내 채널 뭔가 좀 밋밋하지 않냐? 너무 심심하긴 하네요. 근데 그 한가운데 박혀있는 건 뭐예요? 내 고추. 아니, 나 <놀람> <놀람> 헛소리님 가운데 박혀있는 거 말고 채널 한가운데 박혀있는 H요. 헛소리의 H지 뭐긴 뭐야. 생긴 꼴 보면 히트의 H인데요. 뭐야? 보세요. 존나 똑같이 생겼구만. 심지어 배경색도 거의 동일해요. 하트만 붙이면 완벽하겠는데요. 당장 배너 이미지 좀 바꿔야겠다. 이러다가 내 채널의 야자를 보러 올지도 몰라. 우리 빛찍지 빛고추 여러분들. 헛소리 채널 배너 이미지 공모전을 오픈하겠습니다. 채널 그림 공모전에 지원해주신 그림들은 전부 다 리뷰 영상 제작에 사용될 예정입니다. 그러니까 너무 정신나간 짓만 안 하시면 됩니다 어떤 짓이요? 아니 딱 보면 몰라? 채널 배너에 막 딜도 찌찌 고추 이런 미친 것들 올리면 얄짤없이 정지 먹으니까 그런 걸 하지 말라고 최챗? 너 방금 최씨라고 했니? 왠지 온갖 미친놈들이 나타날 것 같은 기분이 들어 나는 내고추를 그려서 올려야지 야짤 정도는 괜찮지 않을까? 헛소리님을 여치화해서 그려야겠어. 아 똥마렵다. 히히 여왕님한테 밟히고 있는 헛소리님을 그려야겠어. 꿀방울 모양지지를 그리 테다 어쨌든 그냥 하면 재미가 없으니까 투표를 통해 1등 하신 분께는 헛소리님 멍덩이를 때리게 해주세요 아가리 투표를 통해 1등을 하신 분께는 헛소리님 젖꼭지를 꼬집게 해주세요 이 새끼들은 진짜 질리지도 않나 투표를 통해 1등을 하신 분께는 통닭 두 마리 기프티콘을 드리겠습니다 2등은요? 주파춥스 기프티콘을 한개 드리겠어요 1, 2등 상품 차이가 돌아버렸는데요? 원래 인생이란 양육강식이란다 세상은 1등만을 기억하는 법 위너 테이크스 에브리띵 그건 좀 너무한데요? 세상에서 가장 빨리 1 0 0 m 를 달리는 사람은? 우선 볼트요 두번째는 어... 너무한건 내가 아니라 너 같구나 어찌됐든 지원 방법이나 배너 사이즈같은 참여할 사람들이 필요한 정보는 엔딩 크레딧 이후에 나오는 쿠키 영상에 참조할테니 참여할 빅찌찌 빅고추들은 남아서 기다리고 나머지는 끝났으니 나가보도록 하거라 라밤라밤라바라밤 아저씨 엔딩 크레딧 좀 빨리빨리 빨리 올려주면 안돼요 라밤라밤라밤라밤라바라밤 조금만 더 빨리요. 예! <목소리> 좀더 빨리 난대요. 예, 그게 최대요. <목소리> <목소리> 공모전 설명 시작하겠습니다. 제작한 그림은 어디다가 올리면 될까요? 이 영상 고정 댓글로 특게더 링크를 걸어놓았습니다. 거기 들어오시면 이렇게 주소로 이동됩니다. 그리고 트위치 아이디가 있으신 분들은 로그인을 해주시고 만약 아이디가 없다면 회원가입을 해주십시오. 트위치는 안 해봤는데 회원가입은 어떻게 하나요? 오 이런 사이트 회원가입하는 법을 설명해야 할 정도로 컴퓨터 사용에 미숙하시다면 일단 공모전이 아니라 근처 컴퓨터 학원에 가보십시오. 자 계속 진행하겠습니다. 밑에 있는 글쓰기를 누른 다음에 여기 항목 중에 페나트 항목이 있을 겁니다. 페나트 항목을 클릭하십. 후 만들어주신 배너를 넣어주시면 되겠습니다 배너 사이즈는 어떻게 되나요? 네 다음과 같으니까 일시정지한 다음에 보십시오 제출기간은 어떻게 되나요? 영상 올라간 이후 일주일까지입니다 그러면 많은 참여 기대하고 있겠습니다 흡박! 야짤 그려서 올려야지 자 여기 왼쪽에 스크래치 있고 이쪽에는 없고